남을 깎아내리며 자신이 더 올라가려고 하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어떤 사람을 망가뜨리려 한다면 나는솔로 십육 기 상철이 난잡하고 여자를 밝히는 여미새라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최근 보는 드라마 중에 조선시대 권력자 병판이 원하는 여자를 못 가지자 그 여자가 난잡한 여자라 다른 이성을 못 만나게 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이러는 사람들은 진짜 병입니다. 권력자 병판이 십육 기 영숙이고 희생양이 십육 기 상철이라 보면 되죠. 십육 기 때는 광수가 여러 명에게 당해 좋아하는 사람도 잃고 순식간에 바보가 되었는데 상철이 최근에 잘나가니 타겟이 바뀐 것 같습니다. 십육 기 때 상철, 영숙, 티키타카가 좋았는데 설레었던 기억마저 증오로 바꿉니다. 대단한 능력입니다. 이러는 이유는 압니다. 내가 못 가질 바에 망가뜨리자. 못 먹는 감 찔러나 보자. 아주 뭐 같은 심보입니다. 시기, 질투 많고 뒷담화하는 사람을 경계하고 피하라고 말했던 이유입니다. 그땐 영자를 주로 이야기했었는데 영숙도 조금 언급하며 공격적인데 별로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기가 센 게 별로인가 싶었습니다. 그러나 기 센 것만으로 표현이 다 안 되는 그런 본능적 꺼려짐이 있었습니다. 그건 기센 여자의 장점인 자신감과 주체성이 아닌 다수에 대한 공격성이 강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국 속담을 말했던 적이 있죠. 내 친구 이마에 붙은 파리를 없애려고 손도끼를 쓰지는 말라. 자신의 의도가 어떻든 그 안에서 좋은 의도가 조금 있었을지라도 영숙은 상철의 머리를 손도끼로 내려찍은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미지를 망가뜨려 사회적으로 매장시키는 게 그런 겁니다. 과부도 자신의 정절을 안 지켜도 되는 사회에서, 처녀가 혼전 순결을 안 해도 되는 사회에서 솔로인 남자가 여자들 만나는 게 그렇게 큰 죄일까요? 그리고 미국 사는 상철이 조선에 왔으니 조선의 남녀 유별 법도를 따르란 말일까요?
맞아.
상철아, 여긴 미국 아니고 한국이다.
로마에 오면 로마법을 따르라는 걸까요? 아직도 영숙은 조선의 법도에 머물러 있어 여기가
아, 그래.
대한민국.
대한민국인지 조선인지 헷갈리는 걸까요? 효와 연장자 공경이라는 예법은 다 갖다 버리고
언니한테 사과하는 게 뭐가 큰 문제야, 그게.
자신에게 유리할 때만 남녀 간의 예를 강요할까요? 진짜 긴밀한 사이면 강요해도 됩니다. 그러나 사귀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상철이 여자가 싫다는데 눈치 없이 싫다는데 자꾸 들이대거나 집적대면 잘못한 게 맞습니다. 그러나 십육 기 본 사람은 압니다. 영숙이 상철이 좋으면서 싫다고 계속 말했고
어, 미국으로 같이 데리고 가서 같이 미국에서 살 수 있는 여자를 조인하세요.
상철은 그 말이 진짜냐고 보는 사람들이 질릴 정도로 물어본 사실을요.
영숙이 확답을 안 주자 더 이상은 민폐고 선을 넘어버릴 수도, 아니 이미 넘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 다른 여자를 찾아볼 생각으로 물러나니 그제서야 상철이 자기 마음을 모른다고 합니다.
남자 따라하니.
T와 F의 사고방식 차이가 드러난 건 느껴지지만 상철은 영숙을 이해하려고 최선을 다했고 영숙은 상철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은 것도 느껴졌습니다. 영숙이 전혀 귀엽지 않은데 상철은 이런 면이 귀엽다고도 하고 영숙이 욕을 먹을 때 오히려 쉴드를 쳤죠. 그런데 이번에는 영숙이 상철의 부모 욕을 했다고 합니다. 어질어질하네요. 상철도 여기서는 참지 못하고 쌍욕을 심하게 퍼부었다고 하죠. 참을인 세 번이면 화를 면한다고 했는데 세 번은 진작에 넘었다고 봅니다. 상철이 많이 참았습니다. 상철이 영숙을 만나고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것 같습니다. 상철이 이열치열으로 똑같이 영숙 부모님 욕을 하거나 거기서 더 나아가 아이 욕을 안 한 것만 해도 많이 참은 거라고 봅니다. 왜 역지사지를 모를까요? 자신은 산전수전 공중전 겪은 여자란 말에 눈물을 흘리면서 상철에게는 왜 패드립을 할까요? 자신은 특별한 존재라 상철이 영숙의 감정 쓰레기통을 해야 할까요? 자신의 마음이 조금 상처받았다고 상철의 부모님까지 자신의 감정 쓰레기통을 해야 할까요? 감히 자신의 마음을 아프게 한 상처를 가만히 둘 수 없고 망가뜨려야 하는 나르시시스트가 정말 맞는 걸까요? 자뻑 있는 나르시시스트보다 열등감, 피해의식, 시기, 질투가 있는 나르시시스트들이 더 무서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가벼운 시기, 질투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상대방을 망가뜨려야겠다는 악한 심보를 가진 사람은 하루빨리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alling for me, I love the way it feels. I came here to drop some money, dropping all my money.